자, 2025년도 2회차 시험에 진행됐던 정보처리산업기사 실기 복원 내용 20문제를 한 문제씩 분석해 보겠습니다. 복원 과정에서 실제 시험장에서 봤던 거와 다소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산업인력공단 측에서 문제를 비공개로 진행을 원칙으로 고수해서 하다 보니까 이게 그냥 응시자분들의 어떤 카더라 통신으로 이렇게 복원이 된 거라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은 1번 문제 보겠습니다. 웹페이지, 이미지, 비디오, 기타 웹 콘텐츠와 같은 클라이언트 요청에 응답하는 소프트웨어 또는 하드웨어를 의미한다. 인터넷을 통해 웹브라우저와 같은 클라이언트의 요청을 받아 처리하고 요청된 데이터를 다시 클라이언트로 전송하는 역할을 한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서비스하는 IIS 또는 뭐 아파치 톰캣 이런 것 등이 있다라고 되어 있죠. 정답은 웹서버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요즘에는 뭐 그 웹서버 기반에서 여러 가지를 하죠. 뭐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산업인력공단 자격시험 원서 접수할 때 카드 결제나 뭐 가상계좌 결제 이런 거 막 내용 주거니 받거니 하잖아요. 그런 역할이 하는 게 바로 이제 웹서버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잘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